안녕하세요, 타우리입니다. 이번 개봉기의 상품은 맥과이어스의 DA 파워 시스템입니다. 전동 드릴과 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용 광택기이고 듀얼 액션이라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그럼 개봉을 시작해볼까요? 처음에 가위로 쉽게 되겠지 했는데 생각외로 뜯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따로 개봉 부분이 없어서 생각외로 되게 어렵네요. 물론 제가 개봉 방법을 잘 몰라서 쩌쩌했을 수도 있습니다. 가위로 쉽게 잘리지도 않아서 헤매다가 결국 밑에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힘으로 한번 뜯어보기로 했습니다. 아마 원래 이쪽을 통해서 뜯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쉽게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힘이 꽤, 꽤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드릴 부분이랑 손잡이 부분이 바깥으로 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힘으로 열심히 뜯으면 다 개봉했습니다. DA 파워 시스템의 구성품은 본체가 전부고요. 상세 사진과 크게 다르지 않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전동 드릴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패드와 실제 동작이 이루어지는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뒷부분에 드릴을 연결하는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돌려보면 동작이 듀얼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싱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서 훨씬 사용하기 편하죠. 그럼 전동 드릴과 결합해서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볼까요? 이제 전동 드릴과 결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전동 드릴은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18V 디월트 제품이고요. 한번 눌러보면 잘 돌아가죠. 이렇게 결합 부분이 keyless chuck이라고 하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야 파워 시스템과 결합이 쉽습니다. 그래서 일단 연결해서 한번 고정을 해볼까요? 이렇게 잡아서 돌려주면 점점 더 고정이 됩니다. 단단하게 고정을 해줘야 안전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잡아서 천천히 돌려보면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천천히도 한번 돌려보고요. 전동 드릴에 있는 기어비를 3단으로 바꿔서 한번 돌려볼게요. 굉장히 빠르죠? 이 정도 속도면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 아직 초보자라 어떤 게 적당한 스피드인지 실제로 제 차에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2단입니다.
3단보다는 훨씬 덜 도는 걸 볼 수 있고요. 적당하게 기어비를 맞춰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눈에 띄게 많이 회전수가 줄어듭니다. 기어비에 따라 회전수 차이가 확실하게 나는 게 보이시죠? 토크를 바꾸면 이렇게 더 느리게도 돌아갑니다. 재미삼아 테이블을 이렇게 해보면 동글동글동글하게 돌아가죠. 지금까지 맥과이어스의 DA 파워 시스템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작은 기스나 swirl 등을 제거하는 영상도 추가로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점점 사용하면서 익숙해지면 결과물도 더 나아지겠죠. 아무래도 폴리싱 기계보다는 성능이 좋진 않지만 간단하게 사용하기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처럼 전동 드릴이 크거나 배터리 사이즈가 크면 무게가 꽤 나가기 때문에 가벼운 전동 드릴을 추천드리고요. 실제로 제가 한번 써보고 추가적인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